이제 8월 2일 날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한 이유가 대법원에서 강제징용 배상 문제 판결, 이거에 대한 보복이다라고 하는, 7월 말에 일본의 참의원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참의원 선거용 아베 정권의 어떤 접근이었다. 저는 지금 아베 정권이 갖고 있는 큰 그림이 있다고 보는데, 일본도 적정한 때가 되면 헌법을 고쳐서 군대도 가지고 필요하면 전쟁도 할 수 있고, 혹은 군국주의 일본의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기들이 생각할 때 그걸 되찾고 싶어하는 일본 극우 세력들이 계속 있어 왔죠. 요새 뭐 워낙 그것 때문에 한국이 뜨겁잖아요. 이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하기로 결정하고 나서 한국에서도 불매운동이 그 전부터 있었지만 상당히 심하고, 이거를 본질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가. 저는 지금 아베 정권이 갖고 있는 큰 그림이 있다고 보는데, 그 하나는 평화헌법을 개정하는 거예요. 평화헌법은 일본이 2차 대전에서 패망하고 나서 당시 미 군정에 의해서 사실상 강제된 헌법이었어요. 기존의 일본 헌법을 폐기하고 승전국이었던 연합국들이 미국이 중심이죠. 미국이 중심으로 이제 전범 재판도 했고요. 평화헌법이라고 하는 걸 새로 제정했어요. 그 핵심은 일본은 다시는 국제사회에서 무력을 사용하지 않겠다. 무력을 보유하지도 않겠다. 이런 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평화헌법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이 붙었죠. 이것에 대해서 일본의 극우 세력들은 근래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해 왔어요. 어떻게 한 국가가 그럴 수 있느냐. 이건 정상 국가가 아니다. 해서 일본도 적정한 때가 되면 헌법을 고쳐서 군대도 가지고 필요하면 전쟁도 할 수 있고 또 참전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체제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이 쭉 있어 왔고, 이걸 앞장서서 주장하는 게 지금 일본의 극우 세력과 아베 정권이에요. 자, 그럼 평화헌법을 개정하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일본 국민과 의회가 동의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본을 둘러싼 주변 그 정세가, 국제 정세가 평화로우면 안 돼요. 긴장이 있어야 돼요. 갈등이 있어야 되고, 일본이 그로부터 곤혹스러운 입장에 빠져야 일본 국민이나 의회에서도 야, 이렇게 당할 수 없다. 우리도 군대 갖고 능동적으로 대응하자. 이런 여론이 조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주변 국제 정세에서 계속 긴장을 유발하는, 긴장이 있어야 좋아하는 그런 내부 요인이 있어요. 최근까지는 북한과 북한 핵이 그 역할을 해줬다고 봐요. 상당한 긴장을 동아시아에 만들어냈으니까. 근데 이제 최근에 남북한 평화 기류가 조성이 되고 이게 이제 한반도 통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일본으로서는 평화헌법으로 개정하기 위한 동력이 사실상 상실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평화헌법을 개정하기 위한 여러 가지 요건 중에서 국제정세의 일정 정도의 긴장과 갈등을 유지하는 게 필요한데, 이번에 저는 대법원 강제징용 판결이 그를 위한 좋은 소재 역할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나 했고, 또 하나는 일본으로서 특히 극우 세력이나 아베 정권의 또 다른 꿈은 과거 태평양 전쟁을 벌이기 전에 군국주의 일본이었죠. 아시아의 패권국이었어요. 실제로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서양 문물을 받아들였고 산업화했고 사실상 미국과 유럽의 선진 문물 그리고 정치 체제, 그 산업화를 먼저 따라가면서 아시아에서는 어쨌든 일본이 가장 앞선 나라였죠. 그러면서 패권국 혹은 군국주의 일본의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기들이 생각할 때. 그걸 되찾고 싶어하는 일본 극우 세력들이 계속 있어 왔죠. 그걸 위해서 저는 그렇게 일본이 앞으로 다시 그 영광을 다시 찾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 그 과거를 그리워하는 그런 욕구가 있다.
그걸 위해서 일본이 가고자 하는데, 그러려면 사실 군사력도 필요하고 그 경제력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데, 최근에 일본이 상당히 경제가 20년 동안 침체됐고 최근에 반짝하고 있지만, 아베노믹스로 해서 반짝하고 있지만 이게 정상적인 경제 구조가 아니에요. 상당히 허약하고 취약해요. 반면에 한국은 계속 성장, IMF 위기가 있었지만 어쨌든 그걸 극복하고 계속 성장해 왔어요. 최근에는 남북한 평화기류가 만들어지고 통일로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먼 미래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 가능성이 보이면서 남북한의 통일까지 되면 일본이 꿈꾸고 있는 동아시아 패권 국가는 사실상 영원히 멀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으로서는 불행하지만 한반도 평화를 원하지도 않고, 그리고 한국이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혹은 국제사회에서의 영향력으로서나 계속 일본을 추격하거나 일본을 위협하는 것을 허락할 수 없죠. 이런 큰 배경이 있다. 이렇게 본다면 강제징용 배상 판결을 하나의 소재였다고 보는 것이 맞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제가 볼 때는 그 큰 목표를 포기하지 않는 한 일본은 계속 여러 가지 면에서 한국을 태클할 거고, 한반도에서 평화기류로 가는 이 프로세스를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을 거고, 어떤 형태로든 긴장을 계속 유지하려고 꾀를 쓸 거다. 그렇게 본다면 전 지금의 갈등, 한일 갈등이 짧은 기간 안에 수그러들이라고 기대하지 않고 계속 확전되거나 장기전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고, 이걸 그렇게 본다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저는 이번 기회에 한국이 경제 체질을 강화하고 여러 가지 지금 정부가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만은, 물론 단기적으로는 우리 기업이 입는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좀 중단기적으로는 경제 체질을 강화하고 일본에 과도하게 의존해 있는 산업구조, 경제구조를 이번 기회에 개편하는 게 중요하다. 이것은 뭐 한일 관계뿐만이 아니고요. 선진국과 후진국, 경제적인 약소국과 옛날의 제국주의는 아니지만 신제국주의죠. 이런 국가들 사이에서 뭐 어디서나 발견되는 관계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제 침략이 도를 넘어갈 거고, 이 과정에서 한국이 다시 주저앉으면 얼마까지, 언제까지 또 이런 경제적인 예속 관계를 지속해야 될지 몰라요. 일본은 이제 그걸 기대했던 거고 한국에다가 그걸 요구했던 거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앞으로 또 시대적인 조류가 또 달라지면은요, 영토를 침략하는 과거의 20세기 전반처럼 그런 상황이 또다시 안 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할지 모르죠. 그냥 역사책에서나 배워도 좋음직한 이럴 수 있는데, 지금 일본과의 관계는 끝난 역사가 아니에요. 불행하지만. 꼭 독일에서 지금도 나치를 그리워하는 세력이 전혀 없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하지만 독일에서는 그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렇게 주도권을 행사하거나 독일을 끌고 가는 세력이 아니에요. 근데 일본은 달라요. 일본은 그 과거 한국을 침략했던 A급 전범들, A급 전범 기업들이 죽은 사람도 있고 하지만 그 정신과 그때를 이어 잇겠다, 계승하겠다, 혹은 그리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일본의 집권 세력이에요. 그 일본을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사실 일본에서는 소수고 아직 주변이에요. 일본의 내부 그런 구조를 보면 그러다가는 또 비극을 되풀이하게 돼요. 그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에 돌아가는 사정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과거 일제 35년의 그 비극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고, 그걸 우리 후손들도 배우고 거기서 교훈을 얻어야 되고, 최근에 있었던 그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되는 이러한 사건도 그 맥락에서 우리가 깊이 있게 통찰을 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과거의 비극을 또다시 물려주지 않을 수 있다. 우리가 이제 대구에서 흔히 보게 되는 어른들, 혹은 대구를 벗어나도 그 어른 세대 있잖아요.
어른 세대들이 갖고 있는 인식의 한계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가만 논란들을 보면 그렇게 전제하고 얘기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일본을 어떻게, 우리가 일본을 뭐 넘을 수만 있으면 좋겠지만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패배의식을 전제로 전략을 짜거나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일본은 우리에게 넘을 수 없는 산이다. 한국이, 문재인 정부가 너무 가볍게 세상 물정 모르고 어떻게 보면 국내 정치에 이용하려고 안 되는 일을 저렇게 무모하게 판을 벌인다. 어? 한국처럼 최근 몇십 년 동안 사회 변화가 빠른 사례가 한국의 기존 역사에서도 없었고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도 없어요. 한국은 독특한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버르장머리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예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대로 부모 세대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젊은 세대들, 청년 세대들, 청소년 세대들은 힘들죠. 근데 그런 건데 윗사람들은 예의 바르지 않다, 버릇없다, 이렇게 부모 말 잘 안 듣는다, 이렇게 야단만 맞는데 억울하죠. 그런 게 아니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도저히.